안녕하십니까, 유범진입니다. 예, 환어음에 대해서 좀 보려고 영상을 시작했습니다. 환어음은 말 그대로 우리 시험에서 빼놓지 않고 나오는 이제 파트인데, 쉽게 나올 수도 있고 어렵게 나올 수도 있는데, 그 쉽게 나올 수 있는 부분, 어렵게 나올 수 있는 부분을 일단은 모두 아우를 수 있을 정도만 건드려야 됩니다. 그리고 어찌됐건 저찌됐건 우리가 문제를 풀어봄으로써 자꾸 내용들을 정리하는 시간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이 내용은 참고사항으로 가져가 주시고, 반드시 제가 또 기출문제를 같이 풀 때는 더 핵심 정리가 들어갈 겁니다. 항상 환어음 하면은 키워드적으로 기억을 해 주셔야 될 부분이 뭐냐면, 첫 번째는 환어음은 대금 청구서라는 거야. 대금 청구서. 대금 청구서고요. 돈 달라 이겁니다. 근데 효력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효력이 있는 서류예요. 전 세계적으로. 그래서 이거를 가치가 있다라고 해서 무슨 서류? 유가증권. 유가증권이라고도 해요. 유가증권. 그런데 그리고 또 하나, 유가증권 효력이 있고 가치가 있는 서류면은 잘 적어야 될까요? 대충 적어야 될까요? 잘 적어야 돼요. 그래서 유가증권의 뭐 효력적인 부분은 효력이 있는 거고, 효력이 있는 거고요. 네, 효력이 있는 거고, 세 번째 부분에서 보시면은 잘 보시면 요거는 말 그대로 흔히 요식증권이라고, 요식증권. 요식증권. 요식이란 말은 이렇게 해석하실게요. 형식이 요구되는 증권이 형식. 형식이 요구됨. 형식이 요구됨. 그러니까 이런 형식이 요구되니까 이렇게 표현할게요. 필수 형식, 그러니까 필수 기재사항이라고 하죠. 필수 기재사항을 만약에 누락시 안 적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요거 누락시 안 적었다면 이 환어음은요, 무효예요. 무효. 무효. 무효가 됩니다. 무효. 그 다음에 이제 다시 한 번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보면은 대금 청구서다 보니까 요거 누가 발행하는 거예요? 대금 청구, 그러니까 돈 달라, 저 돈 주세요 라고 하는 사람이 발행하는 겁니다. 무역권에서 돈 주세요 하는 사람은 셀러밖에 없죠. 수출자가 발행한다고 보시면 돼요. 네. 그 다음에 이제 환어음은 다시 또 처음으로 돌아와 본다면, 환어음은 영어로 Bill of Exchange라고 부릅니다. Bill of Exchange.
Exchange. 줄여서 뭐라 그래요? 그냥 BE라고 불러요. BE. 실제로 우리 시험에 간혹 가다가 출제자분이요, 환어음이란 말도 안 쓰시고 bill of exchange 말도 안 쓰시고 그냥 BE라고만 써버리세요. 이게 미리 연습이 안 됐다면 우리가 이거 뭐지라고 오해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를 수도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대금 청구서, 유가증권, 요식증권, 필수 기재사항 누락 시 무효입니다. 참고로 필수 기재사항을 보겠습니다. 필수 기재 뭔지. 그러니까 절대 놓쳐서는 안 되는 부분이 바로 이 네 번째 필수 기재사항이겠죠. 필수 기재사항. 참고로 요게 우리 시험 문제 나오니까 별표를 하나만 좀 추가해 주실게요. 네. 먼저 필수 기재사항은 지 그리고요 발, 수 그리고 무, 지발수무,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이건 뭐다? 환어음이다 라는 환어음 표시가 있어줘야 됩니다. 환어음 표시. 네. 그래서 G 라인이 있고요. G급 라인이 있고요. 발행 라인이 있고요. 수, 취 라인이 있고요. 그 다음에 무는 이제 무조건 지급인데, 자, 설명드리면서 말씀드릴게요. 지급부터 보겠습니다. 지급부터 보겠습니다. 네. 먼저 지급할 사람이 적혀야 돼요. 뭐라 그래요? 지급인. 지급인이 적혀야 돼요. 그리고 지급하는 사람이 언제 지급하는지도 필요해요. 날짜. 지급일. 지급일. 그 다음에 대금의 지급이 어디서 발생되는지를 적어주셔야 돼요. 지급하는 나라, 이거를 지급국이라고 부르지 않더라고요. 지급지, 지급지, 지급지라고 하면 지급지. 네. 요 개념 그대로 밑으로 내려만 오면 되시는 거예요. 그대로. 그럼 발행 라인도 똑같죠? 환어음을 발행하는 사람, 즉 발행인이 반드시 필수기재상에 들어가야 됩니다. 누가 발행하는지.
그리고 또 아시겠지만 발행하는 날짜 또한 중요하겠죠. 발행일. 네. 그러니까 이게 그대로 그냥 라인처럼 맞춰가면 그렇게 어렵죠. 발행일. 발행하는 나라가 어딘지, 발행하는 나라가 어딘지, 발행지 반드시 적혀야 됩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수취라는 말은요, 말 그대로 앞에 단어가 숨은 단어입니다. 대금이란 말이 숨어 있어요. 무슨 뜻? 대금 수취예요. 그러니까 돈 받는 사람 수취인만 적어 주시면 수취인 끝. 나머지 이렇게 없고요. 없는 거 수취인. 잘 보시면 일반적으로 봤을 때 수취인은 대금 수취인이죠. 누가 들어갈까요? 일반적으로 발행인과 수취인은 동일인이 들어가요. 발행하는 사람 수출상, 그 발행에 따라 돈 수취한 사람도 수출상, 동일인 들어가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 보시면은 여기는 유가증권이라고 그래서 유가증권 효력이 있다고 해서 만약에 제가 수입상인데 제가 수출상, 수출자로부터 환어음을 받았어요. 받았으면은 적어도 받은 사람은 반드시 대금을 지급하여야 한다라는 어떤 구속이 발생해요. 구속력. 그래서 어떤 문언이 들어가야 돼요? 무조건 지급. 무조건 지급이라는 문언이 기재될 것. 그래서 영어로는 이게 들어갑니다. 조건이 아닌 무조건이래요. 컨디션이 아닌 무조건 뭐예요? Unconditional. Unconditional 이라는 단어가 대놓고 들어갑니다. Unconditional. Unconditional. 네. 참고로 요거는 unconditional 우리 환어음을 알아맞추는 키워드이기도 하고요. 네. 또 환어음을 알아맞추는 키워드가 있는데 나중에 우리 무역영어 시험 문제 푸시면은 다짜고짜 키워드만 가지고 푸는 문제 여러 있습니다. 일명 1초 문제라고도 하는데 요거 unconditional, 물론 unconditional 단어가 환어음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러분 아시겠지만 환어음이 이렇게 생겨 먹었어요. 가장 맨 상단에 뭐가 써 있어요? 이 상단에요? Bill of Exchange가 써져 있습니다. 어찌됐건 저찌됐건 이 문서가 뭐라고인지 설명은 해야 될 거 아닙니까? 맞죠? 반드시 환어음 표시가 기재될 것. 환어음이라는 표시. Bill of Exchange 기재될 것. 어떻게 적히면 되는 거예요? 땡땡 Bill of Exchange란 말이 꼭 기재가 돼야 돼요. 네. 이게 없으면 결론, 여기 필수 기재사항에 들어가는 것들 중에 하나라도 빠진다면 그 환어음은 유효해요, 무효예요? 무효라는 겁니다. 즉 그거를 받은 사람의 대금 줄 의무 또한 사라지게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해 주시고요. 마지막 하나, 환어음은 몇 통 발행할까요? 발행 통수, 발행은요? 발행 통수는 두 통 발행합니다. 두 통 발행, 두 통. 두 통이 발행되고요. 두 통이 발행되고요. 말 그대로 한 통은 아시겠지만 한 통은 송부, 외국으로 은행을 통해 송부하게 되고요. 왜 은행을 통해 송부할까요? 여러분, 환어음이 쓰이는 거래는 대금 결제 방식에 누가 개입하는 거래예요? 은행이 개입하는 거래예요. 셀러와 바이어가 송금 방식으로, 만약에 거래한다고 환어음 쓸 일 전혀 없습니다. 한 통은 송부용, 또한 한 통은 뭐예요? 셀러 보관용. 따라서 한 통이 결제 또는 처리 되면 나머지 한 통은 자연스럽게 뭐가 되는 거? 그냥 무효가 되는 거예요. 둘은 이제 하나의 운명 공동체니까 나머지 한 통 무효. 네. 여러분, 환어음 중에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물론 여기 하나만 더 쓰겠습니다. 여러분, 환어음의 종류 딱 두 가지만요. 환어음은 어떤 환어음과 어떤 환어음이 있죠? 바로 결제하게 되는 일람불 환어음이 있고요. 일람불. 그 다음에 우리 예전 영상에서 또 언급했듯이 유전스 맞죠? 유전스. 기한부 환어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이렇게 정리한 내용들이 절대 전체는 아니에요. 제가 생각하는, 제 기준에서 생각하는 환어음에서의 기본 키워드, 기본 키워드. 이 기본 키워드를 가지고 문제를 풀어낼 수 있다면은 뭐 완전 thank you고요. 그게 아니라면은 풀어내면서 새롭게 알아가는 키워드들을 추가, 추가, 추가시켜가지고 자꾸 그런 키워드에 대한 노트를 완성시켜 나가면 되는 겁니다. 절대 급할 필요가 없이 적어도 뭐만큼은 기억해 주셔야 되는 거예요. 이것만큼은 기본적으로 가져가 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안 가져간 상태로 문제를 푼다는 거는 문제 풀기가 좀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 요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반복해서 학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